자, 이백칠십사 번입니다. Y는 이의 x승의 함수 위에 있는 P점이 있고요. 거기서 이제 x축, y축에 각각 발내려서 두 개의 사각형을 만들었대요. 자, 그때 이제 비피와 피이의 길이비가 일 대 삼이다. 저는 바로 여기 K라고 하고 여기 삼 케이라고 두겠습니다. 그리고 피에프의 길이가 삼 루트 이다. 여기 삼 루트 이 둘게요. 자, 그래놓고 이제 직사각형의 넓이가 서로 두 배 차이가 난다 그랬습니다. 그러면 지금 위에 있는 y축에 붙어있는 직사각형은 넓이가 삼 루트 이 케이죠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높이를 우리가 지금 모르니까 높이를 y라고 두면 삼 케이와이인데 삼 케이와이인데 얘가 이제 어, 요거의 두 배 차이 나니까 요거의 이분의 일 배가 이렇게 된다. 식을 세울 수 있겠죠. 그래서 케이케이 날라가고 그러면 이제 y가 얼마가 나오니? 어, 이 루트 이 이렇게 나오네요. 그죠? 아, 여기가 이 루트 이구나. 자, 여기까지 구했으면 거의 다 이제 구한 거죠. 여기 있는 이의 x승이라는 함수 위에 있는 점 p가 있는데 p의 어, x좌표가 이만큼의 길이니까 k고 y좌표가 이 루트 이입니다. 그게 이제 이의 x승 위에 있는 점이니까 갖다가 집어넣어주면 이의 k승은 이 루트 이, 이 루트 이는 이의 이분의 삼승이니까 k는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점 이의 x좌표는 사 케이니까 사 곱하기 이분의 삼에서 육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. 그죠?